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이제 그 미국 법을 정면으로 어긴 국제범죄자 네 명. 우리가 이제 범죄자가 구, 국내 범죄자도 있지만 국제 범죄자들이 있거든요. 주로 이제 국제사법에서 네 가지 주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법률적으로 알아두면 도움이 되니까 제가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제 그 국제적인 여러 관계되는 뭐 범죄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 사람이 미국에서 범죄한다. 또는 이게 미국 사람이 우리나라 범죄한다. 또는 이게 뭐 공해 태평양 바다에서 뭐 해적질한다. 이런 이제 여러 가지 범죄가 있는데, 여기에 대원칙은 속지 네 가지가 있어요. 속지주의. 예를 들어 이게 우리나라로 치면 우리나라에서 범행하면 누구든지 처벌합니다. 외국놈이든 우리나라 사람이든 우리 국내에서 범죄를 저지르면 이게 누구든지 처벌하는 이게 속지주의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또 보충적으로 추가해서 속인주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 사람이 미국 가서 범죄하면 이것도 이게 처벌합니다. 우리나라 법으로도 처벌합니다. 물론 그 나라 법으로 처벌되겠죠. 이중으로 이게 처벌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게 그 서로 협약이 되어 있는 거예요. 속인주의도 적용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세 번째가 보호주의. 바로 이게 우리나라 법익을 침해하면, 예를 들어 이게 미국 놈이 미국에서 우리나라 그 신사임당 오만 원짜리 돈을 위조한다. 그러면 이게 우리나라 통화권이 침해되잖아. 그럼 우리 국익이 침해되니까 보호주의에 의해서 이게 그 처벌합니다. 미국 놈이 미국에서 우리나라 통화를 위조해도 보호주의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세계주의가 있어요. 이거는 이게 누구든 처벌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게 해적 같은 거 있죠. 해적. 바다에서 뭐 해적질한다. 이럴 때는 이게 본 사람이 누구나 그냥 잡아 처벌해버리면 돼. 이거는 이게 국제범죄입니다. 해적 또는 이게 인종 청소한다든지 인종말 이런 이제 중대한 인권 침해잖아. 인종 청소 이런 거는 이게 누구든지 처벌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게 그 속지주의, 그 다음에 그 속인주의, 그 다음에 보호주의, 그리고 이제 그 세계주의, 누구나 이게 처벌할 수 있는 국제범죄, 이게 그 세계주의. 이렇게 네 가지를 크게 알아놓으시면 도움이 돼요. 근데 우리나라 좀 이게 지도자 중에요, 국제범죄자들이 좀 있어요. 뭐냐면 이게 그 미국 법이나 뭐 유엔이나 이런 게 그 국제법을 어긴, 특히 미국법 어긴 이런 자들이 몇 놈이 있다. 제가 대표적인 네 놈만, 국제범죄자 네 놈만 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째, 이재명. 이재명이는요, 이재명은 이게 그 북한에 팔백만 불 준 게 이게 국제범죄자입니다. 미국 법을 어긴 거예요. 미국이 처벌해도 돼, 제재해도. 다만 이제 어떻게 할지 한번 지켜봅시다.
뭐 길들여 가지고 이재명에게 약점을 잡아서 트럼프가 최대한 이게 뜯어낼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약점 잡히가 트럼프한테 다 갖다 바치는 거예요. 왜 찍소리 못하지? 이재명이가 뭐 한마디 하려면 트럼프가 야, 너기 북한에 팔백만 불 왜 줬냐? 이러면 이게 아무 말도 못하지. 왜 줬니? 이러면 이게 그 찍소리도 못하는. 이거는요, 이재명이가 북한에 팔백만 불 준 거는 우리나라 형법, 그 다음에 유엔 제재, 그 다음에 미국의 독자 제재를 어긴 국제범죄. 근데 그 이화영이가 확정된 거 보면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도 이게 재판하다가 말도 안 되게 중단시킨 것 뿐이지, 이거는 이게 명백한 국제범죄자고 미국 법을 어긴 자다. 이재명이 첫째, 미국 법 어긴 맞죠? 미국 독자 제재 어겼으니까 얼마든지 제재를 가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재명이가 약점 잡혀서 협약, 제대로 그 협의를 못하는 거예요. 약점이 잡혀 있으니까 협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끌려다니는 거예요. 완전히 뭐 가지고 노는 거예요, 트럼프가 이재명이를. 이게 첫째 범죄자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미국 법을 어긴 국제범죄자 두 번째는 누구냐? 바로 이게 김민석 국무총리 김민세입니다. 김민세. 이 장각이 김민세라니까 뭐 인격권이 침해된지 제가 다음 주 월요일 날, 다음 주 화요일 날 재판하러 갑니다. 와, 김민석이가 제 유튜브 제가 김민석이 욕했다고 청문회 할 때 좀 비판했잖아요. 근데 저는 가짜뉴스 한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자기 인격이 침해됐다고 가처분을 걸었어요. 형사고소도 하고 황당한 짓 하고 있습니다. 그래, 국민을 상대로, 야, 총리라는 놈이 국민을 상대로 소송 질의를 하고 그렇게 할 일 없냐? 야, 김민석인데 그렇게 할 일 없냐? 그걸 재판 질의하고 그래? 한번 보자고 누가 이기는지. 가처분, 또 이게 형사고소 이런 짓 하고 있는데 김민석이 너 국제 범죄자야. 너 미국법 어긴 범죄자야. 국내법 어긴 게 아니야. 자, 김민석이 무슨 죄 지었어 너? 팔십오 년에 미국 문화원 점거 실형받았지. 맞잖아. 팔십오 년에 미국 문화원을 점거했다. 배우 정범으로 너 실형까지 받았잖아. 그러면 이게, 이게 우리나라 법만 어긴 거냐? 미국이 그냥 우리나라가 니를 처벌하니까 미국이 이중처벌 안 할 뿐이지. 이게 미국 문화원은 뭐냐? 미국, 미국 땅이야, 미국 땅. 야, 미국의 대사관이나 이거 미국, 속지주 미국 땅이야. 대사관은 그 나라 땅이라고. 거기에 점거하거나 들어가면 이게 이거 미국 법에 무조건 저촉돼. 속지주의로 하더라도. 그리고 이게 보호주의로 보더라도 이게 미국의 법익이 침해되잖아. 결국요, 미국 대사관이나 이런 게 미국 문화원도 이게 마찬가지고 이런 외교시설 이런 데 점거하면 이건 미국 땅입니다. 그래서 이게 미국 법으로 처벌이 돼요. 다만 이게 국내법으로 징역 몇 년 살리니까 그냥 미국이 아이고 이런 놈 잡아가가 미국 잡아가 또 이게 뭐 또 징역 살릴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지나간 거죠. 이건 명백하게 미국 법에 반합니다. 한번 해보세요. 전 세계 미국 대사관 전화 미국 문화원 점거해서 뭐 이게 미국인들 때리 패고 한번 점거해보세요. 미국에서 잡아여가 재판해도 돼.
그냥 국내에서 하니까 안 한 거지, 봐준 거지. 그러니까 국제범죄자 맞잖아요. 미국 범죄자 맞잖아요. 미국 국내법에 어긴 거예요. 미국 국내법에도 반한다고. 미국 문화원 점거하면. 이게 김민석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세 번째. 이제 안 봐도 눈치를 채겠죠. 바로 이게 그 멍청래입니다. 정청래. 정청래는 팔십구 년에 미국 대사 관저를 점거한, 이거, 이것도 외교시설이에요. 대사관뿐만 아니라 관저도 외교시설이라고. 들어가 불지르고 하면 이게 미국 법으로 너 징역 십 년 살리 돼. 다만 이게 우리나라 법으로 징역 이 년 살리기 때문에 미국이 그냥 참은 거지. 미국이 니 다시 살리 된다고. 어디 급대가리 없어. 미국 대사관에 불을 질러. 미국 대사관에 가 불 지르고 해봐. 만약에 그때 대사가 만약에 사망했거나 너 대사가 다쳤으면 너 바로 미국에 잡혀가가 범죄인 인도해가 너 무기징역이다. 무기징역이지. 무기징역이지. 미국에서 대사관, 대사가 사망하면 바로 인도해달란다고. 범죄 인도. 네가 예비로 거쳤기 때문에 그냥 우리나라 법으로 이 년 처벌됐는데 진짜 이게 그 외교관이 너 죽거나 다치면 이게 범죄인 인도해달라 그럽니다. 우리가 처벌한다고. 그게 다 인도 협약이 돼 있어요. 중대범죄. 그러니까 이제 그 죽다 살아난 거지. 너 이게 무기징역 당할 뻔했다. 불 붙었으면 너 고의로 쇼, 쇼했냐? 어디 산업공학과 놓다는 놈이 사제폭탄 네 개가 다 불발이냐? 네 실력은 내가, 무능한 실력은 내가 인정한다. 사제폭탄 네 개가 어떻게 다 불발이냐? 참 이게 이거. 야, 옛날에 우리 백범 김구 그때 애국단 거기 보면 이게 우리 이봉창 열사들 또 이게 윤봉길 이런 분들 보니까 이게 폭탄 잘 던지던데 도시락 폭탄부터 이게 그냥 던지니까 일본의 대장도 암살시켜버리잖아. 윤봉길 의사 상해 홍크고운 공원 그거 있잖아. 상해에서 윤봉길 의사. 근데 도시락 폭탄 물탄 폭탄도 던지던데 그럼 니네게 네 개 폭탄이 전부 불발탄이냐? 참 이게 실력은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 이게 큰 범죄입니다. 이거 미국 범죄입니다. 그냥 우리나라에서 징역 이 년 때렸지. 미국에서 인도해라 해가지고 처벌했으면요. 징역 거의 뭐 제가 보기에 미국은 뭐 징역 보통 몇백 년이고 무기징역까지 놓을 수 있는 엄청난 죄를 지은 겁니다. 그 불 안 붙은 게 다행이다. 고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불 안 붙은 게 다행이야. 이게 그 정청래도 미국 법을 어긴 범죄자입니다. 국제범죄자. 이재명, 김민석, 정청래. 근데 이제 한 명이 궁금할 거예요. 뭐 여러 개 미국 법 어긴 사람이 많은데 과연 이게 누가 좀 유명한 놈 중에 최근에 누가 미국 법을 어겼을까? 미국에서 그때 제재하고 조사하고 했거든요. 누굴까? 좀 이게 궁금한 분이 있을 텐데 바로 이게 그 답은 조국입니다. 조국. 조국이가요. 자기 아들이 그 조원인가 그럴 거예요. 조원. 동생이 조권, 딸은 조민. 뭐 조민이가 이게 요즘 또 글 올리가 요즘 나 이게 뭐 완전히 뭐 휴가 글 올리가면서 말도 안 되게 번아웃 됐다고 떠들어 샀던데, 야 조민이 네가 뭐 한다고 번아웃 되냐? 참 이게 하여튼 그 동생이 남자가 조원일 겁니다. 조원. 그 다음에 조권, 그건 동생이고, 조국. 전부 이게 이름을 다 외자로 지났네. 할때 그 조원이가요. 그 대학이 조지 워싱턴 대학이에요. 조지 워싱턴. 아마 이승만 대통령이 그 나온 조지 워싱턴. 조지 타운이 있고 조지 워싱턴이죠. 거기에 그 시험을 보는데요. 오픈 북음 하자. 그러니까 유시민은 오픈 북이니까 아무나 해도 된다는데, 진짜야 유시민 너게 막 내가 썩었냐? 아무리 조국이 옹호해도 야 오픈 북이라서 이게 누가 대신 문제 풀어주면 되냐? 오픈 북이라도 이게 학생이 지 힘으로 모든 자료를 지가 활용해서 풀어야지. 야 엄마가 풀어주고 아빠가 풀어주고 삼 등분 해가 문제 풀어주면 이게, 이게 범죄 아니냐? 야 유시민 어떻게 생각해? 조국이를 옹호해도 유분수지. 그때 조국이 그 카톡이 넣었잖아요. 아들아, 아빠는 준비됐다. 이래가 이게 그 아빠는 위에서부터 풀게. 엄마는 밑에서부터 풀고 네 중간에 풀어라. 삼 등분해서. 야 그렇게 풀었는데 A 플러스를 못 받았네. 참 실력은 영문과 교수라는 정경심이 뭐 미국에 뭐 어디 뭐 조지 뭐 뭐 뭐야 그게 유시 뭐 버클린지 어디 놓다는 조국이, 그 다음에 그 아들 세 명이 힘합치가 풀었는데 그래 A도 못 받냐? 그게 더 부끄럽다 야. 실력이 진짜 이거 부끄럽죠. 그래서 이게 그때 이게 이제 검찰에서 기소해가 유죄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막 대학 교수까지 증인 부르고 하는데 그때 미국 조지 워싱턴에서 이거는 중대한 이게 그 학칙 범죄다. 자체 조사하겠다 이랬고 기소가 됐는데, 이것도 이게 원래대로 하면 이게 미국 대학의 권리 업무방해거든요. 시험 업무. 미국의 조지 워싱턴 대학의 업무를 방해한 이게 국제범죄, 미국 법을 어긴 거예요. 미국이라는 나라는 심합니다. 우리나라도 이게 대리시험 치거나 문제 누설하면 그때 그 쌍둥이, 쌍둥이 아빠인가 봤잖아요. 우리나라도 그래요. 미국도 똑같아요. 미국은 이게 부정행위는 엄청나게 중하게 처벌하거든요. 그러니까 조국이도 이게 미국 법을 어긴 국제범죄자야. 왜? 국내에서 풀어도 아들이 공범이 조지 워싱턴에서 풀고 막 이게 이제 풀어주니까 서로 엄마 아빠가 다 이게 피해자가 조지 워싱턴 대학이거든. 그러니까 이제 이거 다 이게 처벌이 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야, 정말 이게 어떻게 생각합니까? 대통령, 총리, 당대표, 그 다음에 제일 뭐 제이 야당인가? 제이 야당이라 하기 그렇고, 아니면 이게 여당의 이중대인가? 조국당의 대표 이중대인지 뭐 하다니 여당 이중대인지 뭐 야당 제이 야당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조국 당대표, 법무부 장관까지 한 민정수석, 이재명, 김민석, 정청래, 조국이가 다 미국의 범죄자다. 미국 법을 어긴 국제범죄자다. 이거 보고 이게 미국에서는 우리나라 어떻게 볼까? 저놈들에게 우리나라 법 어긴 범죄자들만 다 이게 수두룩하네. 그렇잖아요. 전부 이게 미국 법을 어긴 미국에 처벌해도 되는 이런 이게 범죄자가 네 명이다.
결국 이런 자들이 다 이게 그 요직 요직이 있으니까 미국하고 우리가 협상이 안 되는 거예요. 미국은 우리나라를 이게 그 국제 범죄 집단, 범죄자들을 보니까 제대로 이게 협의가 안 되고 최대한 이게 뜯어내려고, 야, 너가 범죄 우리 관타나모 수용소 안 보낼 테니까 알아서 너가 갖다 바쳐. 아니면 이게 우리가 처벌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게 그냥 우리한테 알아서 기가지고 갖다 바쳐. 이래 하니까 이게 그 협상이 되겠습니까? 정말 심각한 상황이다. 이런 이게 국제 범죄자들이 다 이게 요직 요직이 있으니 우리가 미국하고 협상이 제대로 안 되고 엄청난 국익의 피해를 보고 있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국민이 보고 있다. 이런 이게 범죄자 네 명 차라리 미국에서 차라리 미국에 다 잡아가가지고 다 잡아여버리라고. 이재명이고 김민석이고 정청래고 조국이 다 잡아여버리라고. 그러면 이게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